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 문제는 아주 쉬운 이런 문제인데요. 지금 백이 예, 이곳을 끊어온 이런 장면입니다. 백이 여기를 끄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데요. 이때 그냥 덥석 이런 식으로 받으면은 예, 이거는 진짜 난리가 납니다. 뭐냐면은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사실 이어서 흑이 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요. 문제는 백이 여기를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걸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흑이 따내면은요, 단수 치고요. 이을 수가 없죠. 이 넉점이 단수가 되니까. 예, 이을 수가 없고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따내면은 패가 나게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게 뭐 백의 계획인데, 그래서 흑은 요 백이 이걸 먹여쳤을 때도 요걸 따내는 게 아니라 반대쪽을 따내는 게 좋아요. 예, 반대쪽을. 왜냐면은 이렇게 패가 나더라도 이거는 지금 흑이 먼저 따내지 않았습니까? 근데 여기를 먼저 따내는 거는 백이 먼저 따내는 패, 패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쪽으로 단수 치는 건 패밖에 안 되고요. 자, 그렇다면은 일단 이 흑이 살기 위해서 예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흑이 뭐 한 점을 잡긴 잡아야 됩니다. 또 뭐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돌려치기 하면요, 똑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라 가만히 이렇게 일선으로 빠지는 이 수가 좋은 수입니다. 계속해서 백이 틀어막으면은 단수 치고요. 단수 치면 따내서 살게 되는 거죠. 그 이쪽으로 미는 거는 단수 쳐서요. 요것도 흑이 살게 됩니다. 뭐 백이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, 예, 용을 써도 흑이 사는 걸 막을 수 없어요. 그래서 애초에 이제 백이 여기 끄는 수가 문제의 수였는데요. 요런 모양에서 어떻게 하면은 흑을 잡을 수 있습니까? 사실 백은 이제 패만 만들려고 한 건데 헷갈려서, 예, 그렇다고 이렇게 미는 건 안 돼요 지금. 예, 이건 사니까. 자, 여기서는 이 자리가 급소입니다. 계속해서 그러면 흑이 여기를 둘 수밖에 없는데 바깥쪽을 틀어막는 건요, 끊고요. 단수 칠 때 이어서 양자충으로 잡히게 되죠. 이거는 예, 양자충으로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일 수밖에 없는데 밀고 들어가고, 들어가고요. 단수 칠 때 여기서 중요합니다. 여기서 먹여치면은 결국 패밖에 안 돼요. 자, 여기서는 가만히 사로 두는 수가 좋은데 이게 생각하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템포를 늦춰도 예, 흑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단수 치면, 따내면 단수 치고요. 있는 거는 이제 흑돌 석점이 자충이 되기 때문에 안 되죠. 예, 이거 안 됩니다. 그래서 따낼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면은 흑돌들을 전부 다 잡을 수 있는 거죠. 여러분들 어떻습니까? 오늘 문제 <clears throat> 아주 쉬운 이런 문제였는데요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